요거는 이제 여러분들 오픈마켓 작업을 하시게 되면은 여기 썸네일 이미지 만들어 올리셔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필수적인 부분이죠. 많은 상품 목록 중에서 요거를 보고 들어와서 상세 페이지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해요. 요거 보고 들어오니까 어떤 사람들은요, 그냥 위에서부터 차근차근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일단은 쭉 한번 훑어보고 그 다음에 들어가죠. 그런 경우 많을 거야. 첫 페이지에서는 쭉 한번 내려봤다가 그 다음에 선택해서 들어가게 돼요. 그랬을 때 사람들이 이벤트가 있다거나 할인을 한다거나 그런 부분에 더 관심을 많이 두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하면은 이런 어떤 할인 정책, 이벤트를 갖다가 많이 쓸 수 있도록 하세요. 그러면 얘네들을 작업할 때 얘는 작은데 왜 크게 작업해요? 줄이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근데 큰 거를 갖다가 줄이는 거는 안 깨지지만 작은 거를 크게 하면은 깨져요. 그래서 제가 크게 작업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실사이즈보다 좀 큰, 파일에서, 근데 어떻게 보면은 요거 그대로 안 하고, 좀 크게 작업해서, 올리면은 자동으로 들어가긴 하는데, 파일에서 New 선택하시고 넓이는 500에, 또는 여러분들 더 크게 작업하셔도 돼요. 또 저는 여기 옆에 캔버스가 좀 들어갈 구멍이 좀 작으니까 저는 400으로 하도록 할게요. 400에 400 정사각형 형태대로 작업해주세요. 여러분들 옆에 같이 보고 그리다 보니까 요거 있어가지고, 그러면 지금 레이어를 보시면은 백그라운드가 있는데요. 이 백그라운드는 절대 작업하지 마세요. 레이어 작업하면은 나중에 수정하기 힘들어져요. 그래서 레이어를 추가하고, 하단에 Create New Layer라고 했어요. 얘를 클릭하면은 레이어 1번이 추가가 돼요. 그러면 아까는 제가 노란색으로 작업했는데 이번엔 잘 보이기 위해서 그냥 검정으로 할게요. Custom Shape Tool 또는 여러분들 Rectangle Tool이 아마 기본적으로 선택되어 있을 거예요. 건들지 않는 이상은 누가. 그러면은 이 도형 툴을 꾹 누르시게 되면은 맨 아래에 Custom Shape Tool이라고 있어요.
이 Custom Shape Tool을 클릭, 그리고 옵션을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요. 옵션에서 가장 첫 번째 있는 게 Shape Layer Mask 개념이에요. 두 번째 있는 게 Path, 세 번째 Fill Pixel, 세 번째 있는 Fill Pixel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리고 옆으로 쭉 가시면은 Shape라고 있는데 이 Shape에서 여기 삼각형의 pull-down 메뉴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여러가지 도형이 나와요. 이 도형에서 뭐 10포인트 스타, 스타도 있고 그 다음에 별도 있고 그 다음에 8포인트 스타, 뭐 뾰족뾰족한 것도 있고 덜 뾰족한 것도 있고, 어떤 거 해도 뭐 작업은 비슷해요. 방법은 비슷해요. 그러면 아까 8포인트 스타를 가지고 작업을 했었죠. 이번에는 그러면은 10포인트 스타 가지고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10포인트 스타를 더블 클릭. 그리고 내가 드래그 하게 되면 얘가 이렇게 좀 찌그러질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 하게 되면은 정으로 그려줄 수가 있어요. Shift 키를 누르고 상단에서부터 아래로 대각선으로 드래그. 이렇게 만들었으면요, 얘를 좀 크게 뾰족뾰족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나는 얘가 10포인트인데 한 20포인트로 늘리고 싶어요. 하나 복사하면 되겠죠? 예. 그러니까 layer 복사인데 제자리 layer 복사예요. 컨트롤 J. 예. 이선희의 J가 아니라 컨트롤 J 눌러볼게요. 컨트롤 J를 누르시게 되면은 layer 1번이 layer 1 카피라고 보이실 거예요. 복사가 된 거예요, layer가. 이 상태에서 제가 예전에 transform 간단하게 설명드렸을 거예요. Transform 기능이 진짜 많아요. 다양하게. 예, 여기서는 돌리는 기능으로 쓸 거예요. Transform 기능 중에서 컨트롤 T를 누르게 되면은 외곽으로 얘네들이 잡히는데요. Transform을 커서를 약간 바깥으로 빼게 되면은 커서 모양이 이렇게 구부러져 갖고 라운드 모양의 화살표가 생기죠. 이때 그냥 손으로 돌리지 마시고요. Shift 키를 누르고 돌리시게 되면은 얘가 10도인가 15도씩 딱딱 맞춰서 돌아가게 돼요. 딱딱딱. 예.
네, 이렇게 각도를 Shift 키를 누르고 드래그해서 예, 돌렸어요. 한쪽은 맞고 한쪽은 안 맞죠? 예, 이렇게 돌려놓고 엔터. 그 다음에 하나 더 카피해 볼게요. 컨트롤 J 또 한번 눌러주세요. 컨트롤 J. 그러면은 layer 1 카피 2, 카피가 두 번째 됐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컨트롤 T. 이때도 마찬가지로 Shift 키를 누르고 들어가세요. 어? 각도 안 맞네? <laughs> 왜 이러지 얘는?
그 모양으로 하니까 세 번 돌리니까 각도가 안 맞더라고요.
그래버리네. 어쩔 수 없다. 그러면은 예, 컨트롤 T 해가지고요. 예, 눈대중으로 맞추죠. 예. 예, 눈대중으로 얘를 갖다가 이렇게 예, 돌려놓고 엔터. 예. 또 컨트롤 J, 예, 컨트롤 J 복사하고 컨트롤 T 눌러서 얘를 갖다가 또 빈 공간을 갖다가 예, 채워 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예. 아까 8포인트는 잘 맞았어요. 그죠? 8포인트는 잘 맞았는데 얘는 뭐 썩 잘 안 맞네. 하나 더 복사해 볼까요? 컨트롤 J 복사하고 컨트롤 T, 그 다음에 예, 빈 공간을 예, 채워서 이렇게 네, 맞춰 주실 수 있도록 하세요. 예. 좀 이상하긴 하다. 얘는. 예. 아까 8포인트는 잘 맞더구만. 예. 얘는 왜 안 맞아, 이렇게. 예. 뭐, 좀 어색하긴 하지만, 뭐, 폭탄이 뭐 한쪽으로만 파편 튀나요? 예, 그건 아니죠. 예. 뭐 알아서 쓰세요. 예. 그러면은 얘를 Shift 키를 누르고 클릭 클릭 클릭하게 되면은 선택이 같이 돼요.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에 눌러서 merge layer 하게 되면은 하나로 합쳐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뭐 방법은 뭐 얘보다는 아까 8포인트가 그 각도가 잘 맞는데 얘는 각도가 잘 안 맞네. 예. 그러면은 뭐 요렇게도 뭐 할 수 있다라는 거 해봤고, 그 다음에 layer 하나 또 만들어 볼게요. 레이어를 하나 또 만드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view 들어가서 쇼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grid라고 있어요. Grid 열어주세요. Grid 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polygon lasso tool 배웠죠? Polygon lasso tool로 요 grid에 맞춰서 제가 그림을 하나 그릴 텐데, 지금 제가 캔버스 사이즈가 이미지에서 이미지 사이즈 들어가시게 되면은 저는 400이라고 해놨어요. 그죠? 픽셀 단위로. 근데 요 grid가 좀 안 맞는 것 같아. 잘 제가 픽셀 단위로 작업을 했으면은 grid도 픽셀로 맞춰주시는 게 좋은데요. Edit에서 Preference, 맨 하단에 Preference라고 있는데 이 Preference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요, Guide, Grid, Slice라고 있을 거예요. 이제 grid 작업했으니까 grid 속성을 제어해 보도록 하는데 밀리미터로 돼 있어. 저는 픽셀로 돼 있으신 분들은 그냥 픽셀로 쓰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잘 안 맞거나 아니면 들어가는데 미리로 돼 있어. 그러면은 픽셀로 바꿔주시는데요. 얘가 지금 1픽셀이 아니라 10픽셀, 20픽셀, 예, 50픽셀, 50픽셀로 하니까 400이나 500이나 딱 떨어지는 것 같아요. 예, 50픽셀에 서브는 4칸. 예, 요거는 홀수로 하시면 안 돼요. 안 맞아 잘. 짝수로 해주셔야 돼요. 요렇게 세팅하게 되면은 아, 내가 작업하고자 하는 픽셀 사이즈하고 그리고 딱 맞춰지는 것 같아요.
Grid는 네, View 안에 Show, Show 안에 Grid 체크를 하게 되면은 나타나고 다시 체크를 풀면은 사라지게 돼요. View에서 Show Grid 이렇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 Polygon Lasso Tool 선택됐나요? 여기서요. 그림을 그리시는데 얘를 제가 처음 가운데 부분 대략 선택하시고요. 클릭, 뾰족하게 클릭, 클릭, 클릭 이렇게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클릭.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해놓고 밑으로 좀 내려서, 예, 밑으로 쭉 내려서, 쭉 내려서, 예, 옆으로도 쭉 내려서 다시 위로 처음 시작했던 부분으로 가서 연결을 시키시게 되면은, 예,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예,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밑에서, 예, 네모칸을 만드신 다음에 Edit Fill 또는 Alt Delete 키 눌러서 색상을 검정색으로 이렇게 채워주세요. 작업이 다 끝났으면은 Ctrl D 그리고 네, View에서 Show Grid 체크를 풀어버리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만들어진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만들었으면은 여기다가 간단한 효과를 한번 줘보도록 하는데 필터를 줄 거예요. 상단에 필터에 들어가시게 되면요, Distort라고 있어요. 필터 안에 Distort, Distort 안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중간쯤에 Follow Coordinate라고 있을 거예요. 찾으셨나요? 네, 클릭해 볼게요.
그 필터가 활성이 안 되는 건 왜 그래요?
레이어가 선택이 안 되고 있어서.
네, 확인 한번 해보세요. 레이어를 선택을 해보시고, 네.
필터에서.
그 다음에, 네, 필터에서 Distort에서 Follow Coordinate 선택하시면 되는데, 얘가 지금 보니까 위아래가 뒤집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캔버스를 뒤집고 싶어요. 그러면은, 네, Edit에서 Transform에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Flip Horizontal은 좌우가 바뀌는 거고요. 그리고 Flip Vertical은 상하가 바뀌는 거예요. Flip Vertical 클릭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뒤집어지는 걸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필터에서 Distort에서 네, Follow Coordinate를 클릭, 네, 하시게 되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오케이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말아지죠. 근데 얘가 지금 밑으로 좀 내려와서 그런데 제가 얘를 이동 툴로 위로 올려볼게요. 이동 툴로 위로 올렸어요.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네, 필터에서 네, Distort에서 네, Follow Coordinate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꽉 차게 예, 폭탄 형태가 만들어지는 걸 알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얘네들 요거를 갖다가 조금 더 예, 촘촘하고 더 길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그 부분을 더 수정해서 만드시면은 되겠어요. 나름대로. 그 다음에 여기까지 다 되셨으면